일단 어, 오늘은 오전에 오늘 하루는 촬영이 없어서 촬영이 없는 날은 보통 아침 일찍 나가는데요. 어, 여섯 시 반에 나가서 저희 집이 한남대교 근처여서 그쪽 고수부지 나가서 반포대교 잠수교 건너가서 다시 돌아오는 코스가 약 만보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 딱 만보만 하고 네, 복귀를 했습니다. 오전에. 아, 근데 요즘에 날씨가 미세먼지가 너무 많아서 구월, 시월은 굉장히 좋았는데 이상하게 십일월 달에 미세먼지가 너무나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래도 꽁꽁 마스크 싸매고 나가서 네, 쉬는 날은 나가서 걷습니다. 또 하나 뭐였죠? 사실 뭐 걷는 거는 뭐 그렇게 특별한 기술이나 어떤 뭐 노하우가 필요는 없죠. 어, 근데 저도 오랫동안 걸으면서 갖는 어떤 원칙은 있는 것 같아요. 꼭 그 중간에 휴식을 꼭 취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그걸 이제 한 일 교시라 그러는데 사십 분에서 오십 분을 걷고 꼭 십 분에서 십오 분을 꼭 쉬고 그 다음에 다시 다음 스텝으로 넘어가죠. 네, 그래서 뭐 많게는 십 교시까지 하게 되는 경우도 있는데, 어, 아무리 많이 걸은 사람, 걷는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중간에 쉬질 않으면 꼭 문제가 발생하는 것 같아요. 꼭, 어, 오버하거나 과욕을 부리거나 그러면 꼭 관절이나 발바닥에 물집은 무조건 잡히는 게 참 신기한 것 같아요. 어, 그 다음에 어, 운동화를 잘 신으셔야겠죠. 네, 패션 운동화, 뭐 컨버스 운동화 이런 밑창이 좋지 않은 운동화를 신고 가시면 네, 발 뒤꿈치가 네, 나갑니다. 그래서 에어가 충분한 네, 어, 워킹화, 러닝화 뭐 보통 알고 계시는 그런 브랜드들의 기능성 운동화 신고 걸으시면 굉장히 좋고요. 어, 뭐 그, 공간이 물론 고수부지 근처나 공, 공원 근처에서 어, 살지 않으신 분들도 많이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그냥 집 앞에 골목길이나 집 앞에 어떤 뭐 아파트 단지도 될 수도 있고, 어, 그냥 시내 한 블럭이 될 수도 있고, 그냥 그거를 그냥 처음엔 굉장히 지루한데요. 그냥 목표 설정을 다섯 바퀴만, 다섯 바퀴만 돌아야겠다, 열 바퀴만 돌아야겠다 라고 하면 그렇게 자, 작게 자, 자극, 적은 양부터 실천해 나가면 어느새 이제 그것이 굉장히 커지게 되는 날을 맞이하시게 되실 거예요. 네. 그 다음에 또 뭐였죠?